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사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드리고요. 칠월 십삼일 상한가 급등주까지 같이 분석해드리도록 했습니다. 어, 최근에 장중에 시장은 좋은 것 같은데 종목들의 변동성이 너무 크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종목, 개별 종목들은 좀 덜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뭐 지금은 선물 같은 경우도 조금씩 조금씩 상승을 하고 있지만 크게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시장이 좋은 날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수익 안 난다고 고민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비중 줄여서 매매하시고 그때 기회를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상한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의 상한가는 보시는 것처럼 어, 세 종목의 상한가입니다. 부국철강 이거 아침부터 말씀드렸고요. 철강 플러스 이낙연 테마로 움직임 나온 거고요. 코디. 자, 코디가 갑자기 수급이 들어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시너지 파트너스 관련해서 이낙연 테마로 해가지고 어, 시너지 이노베이션 있죠. 시너지 이노베이션이랑 관련돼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낙연 테마로 해서 지금 두 종목. 그 다음에 유진스팩 사호는 프로 이천과 합병 관련한 이슈로 해서 지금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렇게 세 종목이 상한가를 갔고, 이제 스팩이 이렇게 프로 이천과 합병이 되면 이제는 얘는 스팩은 말 그대로 스팩이 아니죠. 이제는 정상적인 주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예, 칠월 십사일 내일 갭상승 예상 종목 보기 전에 오늘 시장 상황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오늘의 변동성은 어제보다 더 적었어요. 자, 오늘은 지금 어제는 일 피도 움직였는데 오늘은 일 피도 안 움직였습니다. 갭으로 떠서 그냥 조금 움직이고 끝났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선물 수익이 크게 날 수가 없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침에 아침에 갭으로 살짝 움직임이 나와가지고 갭으로 살짝 움직임 나오고 그냥 그게 끝이었습니다.
선물 매도 신호 발생.
요거 한 번, 그죠? 여기서 한 번, 뭐 여기서 세 번, 그냥 계속 매수라고 보러, 매수를 보라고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선물을 갖다가 계속 매수를 보란 얘기는 외인들 수급이 상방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선물 매매하는 분들, 그 다음에 리딩클럽에 계신 분들은 그 외인들의 수급을 잘 보세요. 외인들이 계속 매수를 하는지 매도를 하는지 그걸 잘 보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매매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어, 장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큰 수익은 안 나요. 큰 수익은 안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장을 한번 살펴보죠. 자, 코스피장입니다. 예, 코스피는 지금 한 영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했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영, 한 일 퍼센트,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서 마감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추세는 나쁘지 않은데 이상하게 수익이 안 난다는 분들이 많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같은 날도 오늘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 이상하게 손해가 나더라고요. 오히려 이런 날, 지금 보시면 이런 날은 수익이 나는데, 이런 날은 수익이 나는데 이렇게 올라오는 날에는 수익이 안 나는 수가 많습니다. 단기 매매를 할 때. 왜 그럴까요? 종목이 잘 안 보이고요. 종목이 분산돼서 그렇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열 종목이 있는데, 열 종목이 있는데, 우리가 열, 단타를 갖다가 열 종목을 다 못 치잖아요. 그쵸? 근데, 어, 시장이 빠질 때는, 시장이 빠질 때는 다 빠지다가, 그러니까, 예, 시장이 빠질 때는 종목이 막 빠지다가 어느 특정한 종목에, 특정한 종목만 이렇게 올라가는 게 눈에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로 힘이 모여가지고 더 잘 가는 거죠. 그러니까 조-, 올라오는 종목은 적지만 실제적으로 움직이는 종목은 더 적어요. 그러니까 적지만 실제적으로 수익은 크다. 그런데 오늘 같은 날은 종목이 거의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시장은 다 올라가는 것 같은데 개별 종목들이 다 뭐 오르고 한두 개만 이렇게 빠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단타치기가 힘들고 전체적으로 올리는 힘이 좀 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테고사이언스, 요거 테고사이언스 봤고요. 그 다음에 옴니시스템이나 누리텔라, 누리플렉스, 그 다음 피에스텍까지 해가지고 스마트 그리드 쪽이 움직임 나왔거든요. 요거는 제가 왜 그런지 한번 보면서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고사이언스부터 한번 보죠. 테고사이언스. 자, 테고사이언스. 예, 테고사이언스. 지금 원래 주가는 계속 횡보를 하고 있었고 특별한 이슈가 없었는데 장 마감에 미래먹거리 세포치료제 씨디엠오 계약 임박했다는 기시가 떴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올라온 것 같아요. 테고사이언스 미래먹거리 세포치료제 씨디엠오 계약 임박했다는 뉴스가 떴고요. 그 뉴스에 바로 상한가 붙어버렸습니다. 그쵸? 이만 육천구백오십 원에서 이만 구천 원까지 이 뉴스 한 방에 그냥 상한가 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내일 얼마나 뜰지 모르겠지만은 뭐 차트상으로 봤을 땐 뜰 자리는 아닌 것 같은데 뉴스빨 잘 먹은 것 같고요. 얼마나 올릴지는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네. 자, 옴니시스템. 지금 날씨가 더워서 저는 날씨 더운 거, 뭐 가전제품 쪽을 봤는데 장 마치고 장중에도 옴니시스템이 살짝 움직이는 건 봤습니다. 여기에 보면 지금 오후장에, 오후장에 보시는 것처럼 살짝 수급이 들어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쵸? 근데 요거는 지금 요걸 보긴 했는데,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스마트 그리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정부 여름철 전력 수요 확보 시간의 일부 스마트 그리드 관련한 종목, 지능형 전력 정망, 그 전력망이라고 얘기하고, 어, 원격으로 체크하는 거죠. 스마트 그리드 테마가 전부 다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도 그 이슈가 뜰 만한 게 힌트가 요거 아니었나 봐요. 제가 장중에도 옴니시스템을 갖다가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아마 그 움직임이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옴니시스템이랑 항상 말씀드리면 누리플렉스, 옛날에 누리텔레콤이죠. 자, 누리플렉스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어, 누리플랜이고요. 누리플렉스.
자, 누리플렉스. 누리플렉스도 뭐 거의 움직임이 없는 종목인데 요것도 시간으로 한 오 퍼센트 정도, 오 점 칠 퍼센트, 예, smart grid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 나온 거고, 그 다음에 피에스텍. 얘도 smart grid 관련한 종목이죠. 오늘 살짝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뭐 거래량은 뭐 미비해요. 아주 미비한 종목인데 지금 시간으로 한 삼 점 오 퍼센트, 삼, 이 점, 이 점 팔 퍼센트인가요? 이 점 팔 퍼센트, 삼 퍼센트 이내로 지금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에 아마 이 옴니시스템이 상한가를 가면서 요 두 종목을 끌고 간 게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바디텍메드. 자, 바디텍메드가 뉴스가 떴어요. 자, 바디텍메드 장 끝나고 뉴스가 떴는데, 어, 델타 변이 잡아내는 진단키트 식약처 승인이 됐다는 뉴스가 떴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서 상승을 해서 마감을 했고요. 어, 장중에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 뭐, 장중에 바디텍메드는 올라오는 거 봤어요, 저는. 근데 수급이 들어왔다가 어젠가요? 어제. 어제 수급이 들어왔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움직임이 이렇게 돌아왔었는데 그냥 빠져가지고 오늘까지도 그냥 쭉 빠집니다. 제가 이래서 저 종목이 이렇게 빠질 때는 조심하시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이런 것들은 조금 시장에서 밀리면 계속 빠진다고 보시면 되고, 어쨌든 시간외로 육 점 칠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보시는 것처럼 바디텍메드는 시간외로 지금, 아, 장중에, 그러니까 장중에는 밀렸는데 시간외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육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요것도 지금 델타 변이 잡아내는 진단키트 식약처 승인이 됐기 때문에 델타 변이 바이러스 관련한 이슈로 해가지고 움직임이 나오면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델타 변이 바이러스 진단키트 관련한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큐로컴. 큐로컴은 지난번에 상갔던 종목이죠. 자, 이 종목이 안 빠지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게 의도적으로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그죠? 이런 종목은 지금 빠지는 게 아니에요. 힘을 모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월요일 날, 그러니까 내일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올 것 같은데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내일 다시 한번 튈 것 같아요. 자, 자회사 스마젠이 코로나십구 백신 복지부 지원 비임상 지원 임상시험에서 상승을 했죠. 그죠? 이전에 한번, 이전에 이슈가 있었고요. 지금 보시면 천팔백이십 원부터 시작해서 천팔백칠십 원까지 움직임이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요것 때문에 상한가를 갖고 그 상한가 이슈를 갖다 계속 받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국영지앤엠.
자, 국영지앤엠. 국영지앤엠은 이낙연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 나온 거네요. 그쵸? 예, 이낙연 관련한 종목, 이낙연, 김부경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실제적으로 이낙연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움직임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최근에 이낙연 관련한 종목들이 계속 올라오는 이유는 최근에 이제 그 반문 세력들이 뭉치면서 이낙연 쪽으로 몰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슈가 나왔죠. 이낙연과 그 다음에 윤석열이 붙으면 이낙연이 유리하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일 대일 구도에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낙연 쪽으로 몰리고 있고, 이낙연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지금 국영지앤엠, 물론 오늘 상한가 간 종목도 두 종목, 코디랑 부국철강이 상한가를 간 것처럼 지금 국영지앤엠도 시간외로 올라온 거고요. 시간외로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서 움직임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낙연 전 대표가 윤석열 검찰총장 대선주자 양자 대결에서 첫 우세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어, 국영지앤엠 장중에도 움직임 나왔고 내일도 갭으로 떠서 시작을 할 것 같아요. 자, 고려시멘트는 장 막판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죠. 그죠? 고려시멘트는 장 막판에 이 뉴스가 떴습니다. 이 뉴스에 왜 빠졌는지 모르겠어요. 고려시멘트 동광레저개발 주식회사에 매각 결정했다는 것 때문에 지금 고려시멘트 얘기가 나왔거든요. 엠앤에이 관련한 종목, 그죠? 예, 지분 전량을 갖다가, 예, 매각을 하기로 했다는데 지금 이것 때문에 얘가 원래 올라와야 되는데 그 수급 받고 그냥 밀려버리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방으로 밀렸죠. 그리고 지금 시간으로 사 퍼센트 올라와서 육천백사십 원. 육천백사십 원이면은 어디예요? 아, 아닌데 육천백사십 원이 오천백사십 원이네요. 오천백사십 원이면은 한 요 정도. 예, 조금 올랐네요. 그죠? 조금 올랐습니다. 막 마지막까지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이슈도 잘 안 먹혀요. 이슈가 잘 안 먹힐 때는 어떻게 해야죠? 비중을 줄여서 매매해야 됩니다. 이슈가 안 먹히는데 비중을 크게 했다가는 평, 평소처럼 매매를 했다가는 여러분들이 크게 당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있죠. 항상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어, 지금 시장의 상황이 안 좋을 때는 내가 만약에 오늘 뭐 오백만 원씩 매매를 한다, 종목당. 그러면 이백만 원, 이백오십만 원 그렇게 해서 줄여서 매매를 하면 훨씬 더 뭐 손해도 적고 그 다음에 반등 나올 때 또 크게 먹을 수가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인터파크 어제 말씀드렸죠. 인터파크는 매각 관련한 이슈 떴어요. 경영권 매각 추진한다는 얘기 나왔고요. 그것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 시간외로 삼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뭐 마이너스였다가 갑자기 수급이 들어오는데 이것도 알고 있었던 뉴스긴 하지만 크게 안 빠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잘 움직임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키네마스터. 키네마스터 글로벌 헤지펀드 지분 매입 소식에 요거죠. 자, 키네마스터가 지금 급락을 했던 거 지분 매각 안 된다는 얘기 때문에 급락을 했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좀씩 좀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쵸? 시간외로 지금 삼 퍼센트 올랐는데 내일도 아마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어, 글로벌 헤지펀드가 지분 매입 한다는 것 때문에 제가 재매각한다는 이슈 때문에 지금 요게 계속 올라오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엠앤에이 관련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네. 자, 링네트. 자, 재택근무 관련한 종목 후발주 링네트 지금 삼 점 팔 퍼센트. 얘 보기 전에 이씨에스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이씨에스가 장중에 육 퍼센트 올라왔는데 시간외로는 일 점 사 퍼센트 물렸습니다. 내일은 링네트가 대장이에요. 이렇게 되면 내일은 링네트가 대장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재택근무 관련한 종목 링네트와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링네트와 아까 말씀드렸던 이씨에스 이 두 종목을 갖다가 잘 지켜보시고요. 이씨에스, 링네트 둘 다 잘 지켜보시고요. 얘네들의 움직임 나오는 것들 충분히 그 확진자가 증가하면서 이슈가 될 것 같지만 얘네들이 급, 급등을 안 한 이유가 뭘까요? 예, 이미 다 알려졌기 때문에 그래요. 다 알려진 이슈는 크게 올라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혹시나 이, 이 뭐죠? 링네트가 움직임 나오면 이씨에스 보긴 하겠지만은 뭐 단발로 보시는 게 좋고요. 어느 정도 올라오면 수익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됐죠? 자, 내일 본다 그러면 일단 테고사이언스는 이슈가 괜찮은 것 같고요. 이거 처음 나오는 이슈인데 테고사이언스 괜찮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옴니시스템은 꼭 보시고요. 왜? 옴니시스템이 대장이니까. 그리고 바디텍메드도 괜찮죠. 왜? 변이 바이러스 관련한 이슈니까 요것도 같이 보시고, 자, 큐로컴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나머지는 움직임 나오는 거 보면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삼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 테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간 종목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 종목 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온 종목까지 해서 열한 종목이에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시장이 올라오는 게 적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부국철강부터 왜 올라왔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부국철강부터 보죠. 자, 부국철강은 이날도 제가 설명을 해드렸던 것 같아요. 이낙연 관련한 종목이라고요. 그죠? 전일에는 이낙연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건설주랑 해가지고 범양건영이 올라왔지만 오늘은 부국철강. 부국철강 아침에 첫 수급 나왔을 때 제가 강하게 말씀드렸죠. 부국철강 이거 이낙연 종목이다, 잘 보시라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좀씩 좀씩 올라와서 예, 오후에는 상한가를 붙어버렸습니다. 자, 이낙연 관련한 걸로 해서 지금 이낙연 관련한 종목이 올라오는 거는 윤석열이랑 일 대일 양자 대결에서 첫 우세를 한다는 것 때문에 지금 올라왔고요. 부국철강도 계속 움직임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낙연 관련한 종목은 또 여러 개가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네.
코디. 자, 코디는 갑자기 얘가 움직임이 나왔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코디는 갑자기 수급이 여기서 들어온 종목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붕 떴거든요. 붕 뜬 다음에 추가적으로 움직임이 나왔다가 다 쭉 예, 이 차 흐름까지 가서 예, 상한가까지 갔는데 상에서 밀렸다가 다시 상가고 또 밀리는 종목이에요. 자, 얘가 왜 갔느냐? 자, 코디의 최대 주주가 시너지 파트너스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자, 코 여러분들이 이제 딱 생각을 했을 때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은, 잠깐만요. 네, 요렇게 해서 자, 한번 봅시다. 자, 일단은 다 모든 게 이게 다 시너지 이노베이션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시너지 이노베이션. 예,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있고요. 시너지 이노베이션 자회사가 시너지, 예, 시너지 파트너사죠. 예, 시너지 파트너. 그래서 시너지 파트너사의 최대 주주가 얘의, 얘, 아, 코디가, 코디가 최대 주주가 바로 시너지 파트너사예요. 그래서 시너지 이노베이션, 시너지 파트너스, 그 다음 코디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요거 관련한 종목이 하나가 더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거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상관 이유, 상관 이유는, 아니, 상승한 이유는 그 뉴로바이젠, 뉴로바이젠이라고 있답니다. 뉴로바이젠. 예, 뉴로바이젠. 사외이사가 누구요? 이낙연 아들. 예, 이낙연 아들. 그런데 뉴로바이젠, 뉴로바이젠 최대 주주가 시너지 이노베이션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시너지 이노베이션, 뉴로바이젠, 시너지 파트너스, 코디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되는데 실제적으로 상장되어 있는 회사가 지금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있어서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있어서 얘가 상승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시너지 파트너스, 예, 코디의 최대 주주로 해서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코디가 상한가를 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쓸 줄 몰랐는데 처음에 거래량이 엄청나게 적었거든요. 근데 점점점 거래량 증가를 하면서 움직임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진스팩 사 호. 자, 유진스팩 사 호가 계속 거래 정지였다가 오늘, 오늘 이제 거래 재개가 됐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로 이천과 합병을 해서 예비상장 심사 승인을 했다는 것 때문에 거래가 재개됐고요. 아침에 점상으로 시작했어요. 점상으로 시작해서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는데 이거는 앞으로 조금 더 가겠죠. 프로 이천. 자, 프로 이천이랑 합병한다는 거. 내일도 아마 한 번 더 움직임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얘만 움직였지 실제 유진스팩.
유진스팩 오 호나 육 호는 안 움직였죠. 오 호도 안 움직였고 유진스팩 육 호도 오늘은 안 움직였어요. 왜? 왜 안 움직였을까요? 오늘은 스팩이 움직임 나오는 게 아니고요. 유진스팩 사 호는 이제 얘는 스팩이 아닙니다. 이름만 스팩이지 조만간 이름을 바꿔버리면 프로이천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시겠죠? 주연테크. 주연테크는 이낙연 대표 관련한 종목이죠. 이낙연 관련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수급이 엄청나게 들어왔어요. 자, 올라왔다 빠지고 올라왔다 빠지고 올라왔다 빠지고 올라왔다 빠지고 수급이 계속 들어오면서 뭐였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여튼 여기서부터 오 퍼센트 정도 빼는 거예요. 다. 지금 천구백오십 원부터 천구백 원, 천팔백칠십 원까지 뺀 거죠. 그러면 이게 오 퍼센트, 이게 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되거든요. 그러면 고점 찍고 이걸 빠지는 거를 기다려야 되느냐, 올라올 거는 알지만 그건 고민이죠. 그래서 저는 챙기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시장이 미-, 무너질 때는 종목이 갑자기 수급이 안 좋고 갑자기 밀릴 때는 여기처럼 확 밀어버리죠. 확 밀어버립니다. 그러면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면 꽤 큰 금액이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은 잘 챙기시라는 얘기가 딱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자, 시너지 이노베이션 아까 말씀드렸죠. 시너지 이노베이션 이것도 제가 첫 수급 때 말씀드렸습니다. 시너지 이노베이션 첫 수급 들어올 때 이것도 말씀드렸고, 시너지 이노베이션도 이제는 이낙연 관련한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뉴 바이로젠이란 회사의 사외이사를 맡은 이낙연 아들, 이낙연 테마고요. 뉴 바이로젠 최대 주주가 시너지 이노베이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인터파크. 인터파크 경영권 매각 어제 시간외로 나온 거고 시간외로 상한가 같은 종목이죠. 인터파크, 인터파크랑 같이 봐야 되는 게 아이마켓 코리아. 아이마켓 코리아는 장중에 갭으로 떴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육 퍼센트까지 아침장에 후다닥 갔죠. 제가 만약에 인터파크가 갭으로 뜨면 아이마켓 코리아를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제요. 그쵸? 왜? 걔는 못 가지만 아이마켓 코리아는 계속 거래가 되니까. 그래서 아이마켓 코리아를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인터파크가 한 이십 퍼센트 넘게 시작을 하면서 아이마켓 코리아가 급등을 했다가 결국에는 제자리로 찾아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수익이 나면 뭐라고요? 챙기는 게 임자다. 그죠? 수익이 나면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엘엔에프. 자, 엘엔에프는 이차전지 관련한 종목이죠. 그쵸? 이차전지 관련한 종목인데 어, 특별한 뉴스는 지금 없는 거고요. 이차전지 관련한 이슈로 지금 오늘 나온 거는 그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삼성 에스디아이랑 그 이슈가 있었죠. 그죠? 삼성 에스디아이, 그 다음에 삼성 어, 이거는 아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 이슈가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이차 전지 관련한 종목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삼성 에스디아이랑 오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엘지 이노베이션, 엘지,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그죠? 엘지 에너지, 에너지 솔루션이랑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랑 그거 관련해서 예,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뉴스가 지금 없네요. 오늘, 예, 그거 지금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차전지 관련한 얘기 아침서부터 이슈가 돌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엘엔에프가 올라왔는데 이렇게 얌전하게 움직이면 실제적으로 이 정도면은 삼 종 세트에 뜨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온지는 나중에 끝나보고 알았는데 시간으로는 조금 밀렸네요. 이차전지 관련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차전지 관련한 종목으로 저희가 매매를 한 종목은 따로 있죠. 그죠? 따로 있는데 뭐 그것도 잠깐 움직임 나왔다가 빠졌죠. 갑자기 종목이 생각이 안 나요. 금속 관련한 종목인데 죄송합니다. 예, 어쨌든 저희가 매매를 한 종목은 따로 있었고 엘엔에프는 올라오는 거 몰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액토즈, 아, 액토즈도 참 아까워요. 여기서 처음에 수급 들어올 때 매수를 했다가 움직임이 약한 것 같아서 매도를 쳤는데 그 다음에 계속 수급이 들어오더라고요. 액토즈는 지금 게임 관련한 종목, 게임, 게임 관련한 종목은 지금 중국 판호 얘기도 나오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그 메타버스랑 연결되어 있는 종목들이 많죠. 게임 관련한 종목 중에서. 그래서 얘네들이 계속 상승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게임 관련한 종목은 엠게임이나 액토즈 소프트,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제이엠게임인가요? 예, 여러 가지 종목들, 한빛소프트도 그렇고 지금 전부 다 그 메타버스랑 관련이 돼서 계속 올라오는데 그 순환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액토즈도 계속 올라왔고, 근데 올라오다가 지금 수급 들어오고 또 빠지죠. 야, 이런 종목들이 많아요. 그래서 일단 수익이 나고 위에서 꼭지 나오는 것 같다 그러면 무조건 챙기는 게 정답이고요. 만약에 내가 더 잡아야겠다 그러면 기다리고 있다가 밑에서 예, 양봉이 나오는 걸 확인하고 확실한 상승 분위기 탔다, 탔다 생각을 하면 그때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디아이. 자, 신재생에너지 관련한 종목이죠. 바이오 산업 진행 특별한 이슈 없습니다. 시간으로는 일 퍼센트 정도 빠졌고 지금 환기 종목이고요. 오늘 움직임이 상당히 빠르게 나오고 수급도 들어오는 걸 봤거든요. 예, 이렇게 봤는데 어, 저는 매매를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그냥 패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원. 자, 서원은 구리 관련한 얘기죠. 구리 서대구죠. 서대구. 거기에다가 뭐라고요? 윤석열 관련, 아, 이낙연 관련한 종목 서원 장중에 제가 몇 번 말씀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장중에 서원 올라오는 것들 보셨을 텐데 요렇게 상승을 해가지고 수급이 많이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앞으로는 지금 현재는 정치 관련한 종목 중에서는 이낙연 관련한 종목이 제일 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부국철강도 내일은 밀릴 것 같지만 어쨌든 부국철강, 코디 요거 기억하시고요. 유진스팩은 매매 가능하신 분들만 보세요. 이거 급등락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주연테크, 한세엠케이, 어? 한세엠케이 안 한 것 같은데? 아, 한세엠케이는 최재형 관련한 종목입니다. 예, 한세엠케이랑 주, 저기 주연테크 요 정도까지, 시너지 이노베이션까지 해서 정치 관련 종목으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시 요 다섯 종목 시너지 이노베이션까지 보시면 되고, 유진스팩은 하실 수 있는 분들만 하시고요. 어, 만약에 얘가 무너지기 시작하면 겁나 세게 무너질 겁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종목들이 수급 들어오고 빠지고 수급 들어오고 빠지고 이렇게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수급이 들어왔을 때, 수급이 들어왔을 때 음봉이 나오거나 물량이 나오는 것 같다 그러면 일단 반척 내지 챙겨가면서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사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드렸고요. 칠월 십삼일 상한가 급등주까지 분석해드렸습니다. 지금 조금 주식도 힘들고 선물도 힘들겠지만은 분명히 좋은 날 올 겁니다. 모두 성투하시고요. 계속 공부하시면서 예, 내일 한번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포카나인이었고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